돈으로 스타일을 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저렴하게 멋진 집으로 꾸밀 수 있을까요? 알아보는 방법은 단 하나예요. 이 풍선 좀 봐. 재미있겠어. 어머, 다른 방법을 써야겠어. 이건 될 줄 알았는데. 아하, 안 되는지 알겠다. 스위치를 켜고. 정말 빠르다. 이렇게 하면 진짜 편하겠는데? 좋았어. 이걸 여기 놓자. 이건 여기에. 이 진공팩을 써야 해. 정말 편안하다. 이제 진공청소기 차례야. 정말 잘 되네. 몇 가지 재료가 필요해. 오, 이 판지를 써야겠어. 뭐야? 오늘은 운이 좋은데? 이봐, 내 집을 어디로 가져가는 거야? 도망가! 이 돈 받아요. 미안해요. 멈춰! 집 도둑! 오, 돈! 더 필요하면 말만 해. 판지를 모양대로 잘라. 하지만 조심해야 해. 이거 정말 멋질 거야. 됐다. 좋았어. 이건 여기. 그리고 마지막 부분. 불편해 보이지만 아직 안 끝났어. 커버를 씌우고 풍선을 추가해. 아, 앉으니까 너무 편하다. 벌써 아침이야? 너무 졸려. 차가워. 푸르. 좋아, 다시 한번. 우와! 아야, 아파. 바닥이 왜 젖었지? 옷 입고 닦아야지. 이 노래 정말 좋아. 예, 랄랄라. 이런 또야. 오늘 운이 안 좋겠어. 안녕, 엄마. 이걸 써. 어디에? 잠깐, 좋은 생각이야. 이걸 바닥에 깔고 서로 연결하는 거야. 색깔도 예쁘네. 재미있어, 엄마.
마지막 조각 완성! 잘했어. 아치! 어머, 미안, 엄마. 걱정 마. 청소도 쉬워. 고마워, 엄마. 그럼 물건 더 떨어뜨려도 돼? 얘야, 그건 하지 마.
넌 여기 있어.
와, 이 골목 멋있네. 오, 이것 좀 봐. 이 전등 가져가야지.
왜?
예쁘잖아요. 이것도 가질래요.
쓰레기야.
우, 이 솜도.
집에도 쓰레기 많아.
이 스탠드도요. 이게 다예요. 평평한 곳에 스탠드를 놓아요. 그리고 페인트를 칠해요. 골고루 칠해주세요. 일단 램프를 칠하고 나면 마를 때까지 기다려요. 플라스틱 병을 잘라내요. 전등을 안에 넣어요. 병을 스탠드에 끼워요. 보석 유리 장식을 병에 달아요. 그리고 나서 병에 접착제를 발라요. 그 위에 솜을 붙여요. 병이 모두 덮이게 하세요. 빈틈이 없도록요. 비구름 전등 완성! 우와, 아빠!
참 예쁘네.
어디다 놓지? 아, 놓을 데가 없어요, 아빠.
울지 마. 이 상자를 이용하자.
정말요?
여기에다 놓자. 두 개를 더해서 높여주는 거야. 침대 옆 테이블. 램프를 그 위에 놔.
고마워요, 아빠. 멋져요.
마무리를 해야겠어. 화초도 놓고, 고양이는 여기 놓고, 양탄자도.
정말 귀여워. 다 된 것 같아.
우와, 같은 방 맞아? 너무 달라.
너무 좋아요, 아빠.
아, 멋진 인생이야. 뭔가 쓸만한 게 있을 거야. 오, 이거 제가 가져도 돼요? 그럼, 근데 공짜는 아니야. 우와, 10달러. 가져가. 고마워요, 아저씨. 정말 잘 샀어. 이게 큰 도움이 될 거야. 페인트 칠만 하면 돼.
이거면 돼. 이제 제자리에 놓아야지. 좀 더 필요해. 이제 베개만 있으면 돼. 이제 쉬어야지. 꽤 괜찮지? 그래, 이리 가져오세요. 소피아를 위한 특별 배달이요. 와, 앉으세요. 와, 멋지네요. 아야, 이거 뭐예요? 나무? 돈이 없잖아요. 이거 아프겠어. 빨리 쉬고 싶다. 우와, 아야, 뭐라고 했어? 심호흡. 괜찮아. 그냥 허리가 좀 아팠어. 엄마 괜찮아? 너가 날 일으켜줄 순 있겠지. 내 실수. 바닥이 엉망이야. 역겹다. 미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펀지. 나 지금 너무 화나. 내 잘못 아니야. 됐어. 지긋지긋해. 설마 제발 아니라고 해줘. 치워. 지금 당장. 이건 불공평해. 아, 뭐 치워야겠다. 이건 닦는 게 좋겠다. 들어가. 작은 오리야, 조심해. 목욕할 때 너가 필요해. 꽥꽥. 저 비누를 보니 생각이 떠올라. 이 스펀지 하나를 가져와서, 응, 이거 굉장한걸. 각질 제거 스펀지 두 개를 가져와. 더 작게 조각내. 그릇에 비누를 넣고 녹여줘. 식용색소 좀 넣어주고 저어줘. 색소가 잘 섞이게 해. 좋아 보여. 스펀지를 쿠키 틀에 넣어. 그런 다음 비누 혼합물을 부어. 스펀지를 완전히 덮어줘. 다양한 효과를 위해 색소를 사용해봐. 이제 다 됐으니 남은 건 비누가 굳게 놔두면 돼. 잘 됐네. 여기 걸어야지. 보기 좋고 비누도 절대 안 잃어버리지. 이 방 치웠겠지? 안 그러면. 안녕, 엄마. 나쁘지 않네. 이것 봐. 와, 목욕하러 가서 한번 써보는 게 어때? 엄청 똑똑하고 친절한 내 아들.